와, 어제 6인실 게스트하우스 혼자 썼습니다. 개이득. 네, 오늘은 타이동 2일차입니다. 오늘은 여기 타이동 시내에서 좀 멀리 떨어진 곳까지 가보려고 하는데, 오늘 가려는 곳이 타이동 깊은 산속에 위치한 협곡의 자연온천입니다. 타이동 북쪽 산간지역에 온천지대가 있는지 자연온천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오늘 가려던 곳도 한 두세 개가 가까이 있던데 그 중에서도 리뷰가 가장 좋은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거기가 멀기도 하고 접근성도 안 좋고 가는 길에 산세도 험하다고 해서 단단히 준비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협곡 자연온천 탐방 가볼게요. 출발! 자, 오늘도 스쿠터 타고 달려가 보겠습니다. 스쿠터 타고 가는 코스가 2시간 걸립니다. 2시간. 가는데 더 걸릴 것 같아서 부지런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 2시간 반 걸리겠지? 가자. 중간 쉬는 시간. 여기가 경로상 있는 마지막 편의점입니다. 여기서 쉬는 시간 및 식사 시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지금은 안 오는데 비 옵니다. 비. 이런 날 가도 되는 걸까? 구름 봐. 모르겠다. 지금 11시 16분. 자, 9시 40분에 출발했나? 45분? 그러니까 1시간 반 달려왔습니다. 오늘 점심 핫도그랑 샌드위치. 와, 비 오는데 스쿠터 타니까 재앙인데? 비가 조금 내려도 막 폭풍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와, 대만 와서 처음으로 춥다는 걸 느꼈습니다. 맨날 더워서 땀 흘리고 다녔는데 겉옷 챙겨서 다행이다. 밥도 먹고 이제 나머지 갑니다. 마지막 55분 36km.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근데 비가 오네? 괜찮을까? 근데 괜찮을까도 아닌 게 지금 여기 왔는데 지금 12시 50분. 밥을 중간에 먹었다고 하지만 3시간 걸렸습니다. 3시간. 비 온다고 그냥 돌아가기에는 너무 많이 와버렸어. 무조건 앞으로 가야지. 와, 근데 산을 엄청 많이 올라온 다음에 이런 샛길로 다시 내려가고 있는데, 오, 여기 길이 있는데 너무 경사가 져서 스쿠터 타고 내려갔다가 다시 못 올라올까봐 그나마 평평한 데에다가 주차해놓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좀 무거운 게 여길 못 올라오면 그냥 고립되는 거니까. 온천 있는 데가 요 골짜기 아래 내려가야 돼가지고 산을 딱 내려가는 느낌인데 괜찮을까? 비도 오고, 그리고 아래에는 물이 있어가지고 물도 건너야 되는 것 같던데 비 와가지고 막 물이 엄청 불어 있는 건 아니겠지? 시작도 하기 전에 미리 겁먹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일단 빨리 가봐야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시간보다 너무 늦게 와가지고 다시 돌아가면은 밤 될 것 같은데 무서우니까 빨리빨리 다녀야지. 근데 가는 길이 꽤 험할 줄 알았는데 길이 꽤 잘 닦였는데? 괜히 겁먹은 건가? 와, 근데 이런데 집이 있어. 뭐야? 이런 산속에서 그냥 혼자 사는 건가? 나는 자연인이다? 멍멍이 안녕. 알아서 갈게. 길 좋다고 하자마자 길이 끊겨버렸다. 와, 근데 제가 똑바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이제 더 이상 지도에도 길 표시가 안 나오고 지도에 딱 온천이라고 찍혀 있는 데는 저기 직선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 나 있는 길 따라가면은 나오는 거겠지? 구글 지도 리뷰에는 산길이 험하다고만 돼 있고 길 잃어버릴 수 있다는 그런 거는 없어가지고. 와, 길이 여기가 맞을까? 방향은 일단 이쪽인데 일로 내려가는 거겠지?
일단 그나마 들어가는 길이 여기 같아 보여가지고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런 길 같은 느낌이 그래도 조금 있어. 여기 막 리뷰 사진 보니까 로프 잡고 막 가던데 여기 왜 로프가 없지? 아, 이 길이 아닌 거 아닐까 걱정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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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되겠다. 카메라 들고 못 내려가겠다. 딱 카메라 가슴팍에 달아놓고 출발하는데 이 길이 맞을까? 아니, 좀 심한데? 이 정도까진 아니었는데 봤을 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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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가야 된다고? 아닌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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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골병 들겠는데? 벌써 몇 번을 넘어지는 거야. 후. 아, 여행 다니던 중에 오늘이 제일 힘든 것 같다. 올 때도 힘들었는데 내려가는 것도 이렇게 힘들면 올라갈 땐 죽었다고 봐야지. 그죠? 그리고 또 돌아가는 것도 그렇고, 리뷰 보고 희망만 갖고 왔는데 리뷰에 없던 절망은 이건가? 가는 길? 아니 근데 막 가는 길에 사진도 찍고 막 그러던데, 막 여러 명이서 와가지고 즐거운 표정으로 사진 찍고 막 그러던데, 근데 이거 사진을 찍을 수가 없는데 즐거운 표정으로 요거는. 다행이다. 가방에 쿠션 해줬어. 이제 장애물 좀. 씨, 개구리. 씨, 깜짝이야. 그나마 개구리라서 다행히 뱀이었으면, 아, 진짜 심장 떨어졌다. 저 뱀을 너무 싫어합니다. 진짜 파충류 중에 그냥 파충류를 싫어하는데 뱀이 너무 싫어요. 야, 산 넘어 산이라더니. 아니, 여기 그냥 90도 아니야? 맞아 이거? 방향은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가야지 뭐 어떡해. 엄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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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야, 이거 씨. 이건 미끄러져도 절대 앞으로 미끄러지면 안 된다. 그냥 뒤로 누워버려야 돼. 리뷰가 거의 700개였는데 700명, 그 700명이 혼자 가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몇 천 명. 됐다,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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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진짜 갈 뻔했다. 와, 하, 이게 잘하는 짓일까? 아, 이 길 아닌 것 같아. 아, 제가 산을 많이 다녀본 건 아닌데 이런 등산로가 계곡에는 이런 그 완전 낭떠러지 이런 깊은 골짜기는 아닌 것 같은데. 돌아가서 길을 찾아볼까? 아, 근데 너무 많이 내려왔는데. 아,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해봐도 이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가야지. 하, GG. 여기까지 온 거 아깝긴 한데 진짜 웬만하면 가겠는데 진짜 저건 죽는다. 후. 아, 여기구나. 이렇게 길 내려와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왜 여길 못 봤지? 난 진짜 바본가? 이렇게 멍청할 수가 있나? 그렇게 로프 타령을 해놓고 여기 로프를 못 본다고? 한 시간이 지나버렸는데, 그 비도 많이 오는데, 처음부터 제대로 길 갔으면은 내려갔을 때 비 와가지고 어쩔 수 없겠지만 이제 출발하는데 이 비에 가는 게 맞나? 아, 나 진짜. 와, 나 진짜. 와, 나 진짜 너무 멍청하다 진짜. 준비 다 해놓고 입구를 못 찾아서 뻘짓을 하는 게 맞나? 하... 호기롭게 왔는데 망해버렸구나. 근데 비가 꽤 많이 내립니다. 제 생각에 아래가 골짜기니까 비 오면은 물이 불어가지고 위험할 것 같은데 오히려 잘 됐다. 처음부터 제대로 된 길로 갔으면은 고립됐을 거야.
하, 긍정적인 사고. 대만 협곡 자연온천은 실패해버렸습니다. 하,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날씨도 안 좋고 길도 험하고 깔끔하게 포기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여행 계획이 완전히 망해버려가지고 이런 날에는 저녁에 맛있는 걸 먹어야 됩니다. 사실 맛있는 거보단 스트레스성 폭식을 해야 됩니다. 타이동 후딱 돌아가서 딱 씻고 저녁에 먹을 만한 곳 찾아서 가야겠다. 근데 이제 또 다시 돌아가는 길이 걱정이네. 비도 이렇게 많이 오고 2시간 타고 가야 되는데, 제발 비 금방 멈춰라. 갈 때라도 편하게 가자. 와, 드디어 도착했다. 진짜 고생 개고생. 진짜 여행 다니면서 역대급 worst 하루. 씻고 나니까 살 것 같다. 여행 망한 건 좀 허탈하네요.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여행도 망했으니까 저녁은 진짜 배 터지게 먹어야겠다. 제가 저녁에 먹을 거 찾아봤는데 여기 스테이크 파는 집이 있어서 저녁에 스테이크로 몸보신 해야 되나 생각했더니 근데 거기가 스테이크를 시키면은 샐러드 바가 무료더라고요. 약간 우리나라 빕스? 요즘도 빕스 있는지 모르겠는데 빕스랑 똑같은 시스템인데 가격이 엄청 저렴했습니다. 스테이크가 16,000원부터 시작했나? 엄청 저렴한데 스테이크에 샐러드 바까지 이용할 수 있는, 맛은 저렴하니까 큰 기대는 안 해도 양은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저녁 먹으러 가볼게요. 저녁 배 터지게 먹어야지. 도착했는데 웨이팅 장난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谢谢. 오, 지금 22번이네. 29번. 7팀? 23번 됐다. 금방 되겠는데?
10분 걸려서 들어왔습니다. 메뉴는 이거 시켰어요. 이거 ribeye 스테이크 450. 제일 싼 게 400부터 시작. 16,000원인데 그냥 18,000원짜리 시켰습니다. 와, 가성비 끝내준다. 여기 샐러드바 구경 다니면서 좀 퍼야겠다. 이거 뭐지? 훠궈인가? 훠궈? 와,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뭐 먹어야 되지? 면도 있고 샐러드, 오, 음료수, 주스랑 콜라, 오, 디저트. 대박인데? 여기 이따 와야지. 아이스크림이랑 과자, 토스트, 타코야키도 있어. 와, 구경 다 했으니까 이제 퍼와야겠다. 대박 푸짐한 거 봐. 막 퍼왔습니다. 막 퍼왔어. 샐러드, 타코야키, 막 튀김, 반찬 그냥 다 주워왔습니다. 진짜 배 터지게 먹어야지. 샐러드 좋다. 가장 중요한 스테이크 맛은 미디움 시켰습니다. 미디움. 생각보다 맛있는데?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너무 맛있는데 지금? 오, 맛있다. 스테이크 합격. 여기 막 한 곳에서 타코야키도 계속 만들고 있어. 일본에서 먹던 거랑 맛이 똑같은데? 이건 또 먹어도 되겠다. 그리고 찜닭 느낌 나는 닭고기도 있습니다. 오, 맛있어. 오, 다 맛있는데? 튀김도 엄청 많습니다. 돈가스, 춘권. 오, 이거 맛있다. 와, 여기 너무 괜찮다. 여기 가게 이름이 노블 패밀리 스테이크하우스? 인데 여기 체인점이랍니다. 체인점. 여기 타이동에만 있는 게 아니고 대만 전국에 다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체인점이니까 전바점이 있겠지? 일단 타이동은 너무 좋습니다. 음식 다 맛있어요. 샐러드바 음식 다 맛있고 스테이크 짱 맛있고 만족입니다.
와, 배 터지게 먹었다. 근데 비가 많이 오네. 아, 배 찢어지게 먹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했습니다. 아, 오늘 온천 보러 가려고 스쿠터로 왕복 거의 5시간, 5시간 반 왔다 갔다 했는데 온천도 못 보고, 근데 그 못 본 것도 길 못 찾아서. 와, 근데 그러고 비 쏟아지는 거 보니까 못 간 게 오히려 잘 된 걸 수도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못 갔을 때는 그냥 여행 망한 게 전부지만, 만약에 갔는데 사고라도 생기면은 그게 더 큰 일이기 때문에 그냥 여행 망한 선에서 마무리하고, 저녁에 스테이크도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맛있었고, 샐러드 바가 18,000원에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완전 만족. 딱 대만 와서 배 터지게 먹고 싶으면은 노블 패밀리 스테이크하우스 추천입니다. 그럼 협곡 자연온천 보러 갔다가 망한 날은 여기까지.